맞췄어? 네. 몸무게 맞췄습니다. 오케이. 내려가서 재보자. 네, 알겠습니다. 옷들 입고 음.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지금 어디 가는지 얘기해 주세요. 아, 지금 개체랑 재는 몸무게 저울이 있는데 그걸로 이제 사전 개하러 갑니다. 그래서 지금 6시 10분인데 한번 재고 한 9시에서 9시 반 그쯤에 이제 개체랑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3시쯤에 페이스오프. 그래서 지금 영양 섭취를 할수 있는 시간이 오전 9시에서 9시 30분 쯤에 제랑 끝내고 올수 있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면저 앞에 경기장이네요. 아 만들고 있네요. 이제 만드나 봅니다. 이제 방금 이 몸무게 재보고 57이 나와가지고 몸무게는 이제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기다리는 게 가장 큰 고민인 것 같고 이렇게 앞에 보시면 내일 여기서 이제 K가 있을 거고 내일 경기를 하는데 그게 머릿속으로 그려지네요. 힘듭니다 정진아 지금 뭐하 아! 오늘 일게 네, 곧 있으면 9시에서 9시 반쯤에 이제 개체량을 진행하는데 몸무게는 다 맞춰놨기 때문에 개체량은 통과하면 영양 섭취를 할수 있어요 그래서 따로 한국에 있을 때 제가 마트에 가서 죽을 사왔는데 죽 먼저 먹으려고 이렇게 전자렌지 용기에 소원해 놨어요. 그리고 제가 좀 다른 선수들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좀 많이 먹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이것만 해도 한 1kg 정도 될것 같고요. 4인분이고요. 그리고 한 용기에, 요, 요번에는 양송이 크림 스프? 이런 스프도 한번 타봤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소화가 잘 되고, 속이 좀 편한 것 위주로 조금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네, 개체를 하러 가는구만 아 정말 지금 너무 고통스러워요 안에 들어있는 게 없어가지고 배가 고프면 원래 꼬르륵 소리가 나는데 꼬르륵 소리도 안 납니다 이제 곧 있으면 개체 통과하고 수분도 보충하고 영양도 보충하고 하면서 이제 돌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On behalf of Italo. Okay, Park Chan bin makes way. And now his opponent from Brazil, Italo Freita. 6 AMC 35, congratulations park and bin and it's all those rates out both men make way for their battle. 이런 사람들의 이제 물갈 안에는 꽤 많은 내용이 있지만 이거를 이제 저희가 그리고 y a n c h r t h t h i s i y 3 3 t h r e e i r y t 오케이 at 3 0 330 yeah. yeah. it's up i t o r s 면 이제 룸 미팅도 끝나고 트렁크 보자. 그러 트렁크는 제가 블루컨라서 파란색이랑 하얀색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하얀색깔을 선택했 상대방이 전적이 너보다 많은가 보다. 네, 한 22전 저보다 좀더뭐 베테랑인 선수긴 한데 똑같은 사람 아니겠습니까? 팔 다리 두 개고 공평하게 하는 건데. 오랜만에 블루 코너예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블루 코너가 먼저 입장을 하고 레드 코너가 그 다음에 입장을 하는데 이 초심 또 네. 초심도 찾고 향이딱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올라서 이제 시작. 아, 너무 좋네요. 죽도 먹고, 아, 지금 해욕하고 있는데, 이 안에서, 몸통에서 팔이랑 다리까지 이게 에너지가 전달되는 게 느껴져요. 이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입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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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뛰어막이 못니다 지금 이렇게 채 끝나고 5 시간이 지났는데 몇 킬로 정도 올랐지? 지금 한6.4 킬로 정도 올랐습니다. 6.4. 네. 내일은 멘텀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이러다가 패드로 싸우겠는데? 패드로 싸워야죠. 컨디션은? 컨디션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조금 더 올라올 것 같아요. 몸이. 더 먹겠단 말이지? 네 지금 속도 괜찮고 이게 들어오고 빨리 내려가고 들어오고 빨리 내려 이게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지금도 네, 트럼이 자꾸 나오네요. 아니 아직 저녁도 남았는데 저녁부터 시작 아닌가 싶습니다 리게이는 저녁부터요 네 여태까지 6kg 먹은 거는 리게인이 아니고 그냥 그거는 제 대변 무게랑 똥 무게 네 소변 무게 그렇게만 해도 한7 8kg 될것 같아요 이제 페이스오프 하러 내려가야 되는데 네. 상대방 보면 어떻게 하려고 상대방 보면요 음저 가까이 붙으려고 합니다 기세로 가까이 보면 제 몸이랑 상대방 몸이랑 제가 맞닿아지면서 큰지 안 큰지도 볼수 있고, 음... 떨고 있는지 안 떨고 있는지도 볼수 있고. 느껴져? 네. 저는 페이스 오프를 할때 눈을 바라보거든요. 가자, 어디고.

To. It's uh, AFC 35 and it's called Knockout. And I promise you it'll be a night filled with many knockouts. Eight bouts, 600 cards, one co-main event, and one main attraction of the evening. We're proudly sponsored by the brand. And this event is a proud presentation brought to you by Vietnam's number one combat sports promoter. A big round of applause for its CEO, Mr. Kim. Put your hands together for the Chief Operations Officer of the Brand, Craig Douglas. <clears throat> the next up is uh, our final on the card for tomorrow. This one that's scheduled for two rounds or less in the AFC Flying Weight Division. First man leading his way on one of the scales with his fighting style of Jiu Jitsu. Thus far he's acquired a professional mixed martial arts record of four victories with three defeats from South Korea known as the Tech Boy. Here is With ten defeats, hailing from Brazil, senoras and senores. Here the Grand News the uh, Craig Douglas, the VP of F&B here at the Grand 들어 <laughs> 가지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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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이름도 있습니다. 박창민